스킬 안 쓰나? 썼죠?
망설이지 마.
오케이. 도망가요. 와, 살았다. 아무튼 진심 플레이입니다. 저 뭐하냐? 얘 뭐해? 어?
저랑 놀려면 게임을 아주 잘하셔야 돼요.
확인. 저 카드쟁이는 저 위에 있고요. 확인이요. 뭐야? 얘들 싸웠어? 뭐 럭스야? 내 상대가? 카드쟁이는? 그럼 카드쟁이는 어디 가요? 몰라요. 뭐지? 왜 스킬 안 써?
누구도 날 막을 순 없어.
썼어요. 왜 스킬 안 써? 썼어요. 맞았죠? 이제 레벨 2 찍었고요. 마나 관리를 좀 해줘야 돼요.
진짜 재미 좀 볼까?
럭스도 스킬이 어? 확인이요. <laughs> 확인이요.
비밀 얘기해줄래요?
어딜? 어딜 먹어? 어딜 먹어? 스거링? <laughs> 피통을 채워. 오케이.
누구도 날 막을 순 없어.
그냥 슥 들어가면은 스킬을 써버리네. 겁이 많은 건지 멍청한 건지.
구미가 당기네요.
뭐 저야 고맙죠. 저따구로 게임 해주면 나야 고맙지. 거기 조심해. 네. 위험하다고 핑 찍어줬는데 럭스가 다시 내려왔습니다.
놈들은 내 차지야.
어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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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킬 안 쓰나? 썼죠? 오케이. 도망가요. 와, 살았다. 완벽한 킬각 아니었나?
이젠 빌어도 소용없거든.
그렇게 생각하는 바 집에 갑니다. 이렇게 되면 럭스는 더 조심스럽게 할 수밖에 없죠. 열받아서 공격적으로 나오면은 뭐 나야 감사한 거고. 나 대천사 올려야 되네.
진짜 재미 좀 볼까?
확인이요. 오케이. 확인. 요리조리 피해주면서.
망설이지 말아요.
오케이. 갑시다. 어차피 일로 안 올 거잖아. 그치? 어? 저 뭐야? 카드쟁이? 카드쟁이? 어디 갔어? 여기네.
오케이, 고맙다.
마음대로 하세요.
꽁케어. 고마워. 카드쟁이 thank you very much.
놈들은 내 차지야.
Thank you very much. 멍청한 카드쟁이가 저한테 꽁kill 줬어요. 빵빵 써 그냥. 스킬 빵빵 써버려. 어 깜짝이야. 아, 뭐야. 티모야 티모 티모 티모. 와, 럭스 궁 없죠?
망설이지 말아요.
럭스 궁 없죠? 깜짝이야. 티모가 그 은신 위장해가지고 갑자기 나 갑툭튀 하면은 이런 느낌이구만.
망설이지 말아요.
확인이요. 나이스 어글에다가 킬까지. 티모요 티모요 티모요.
마음대로 하세요.
오케이, 뒤졌지.
이젠 빌어도 소용없거든.
카타. 건방진 상꼬맹이. 건방진 상꼬맹이. 저 잡아. 잡아 저거. 오케이.
구미가 당기네요.
나대 나대기를. 카드쟁이. 아까 다굴 칠 때는 기분 좋았지.
비밀 얘기하실래요?
오케이, good job. 확인. 나 궁 쳤다. 오케이, 카타. 아리는 그렇게 만만하지 않아. 가자. 아, 와봐 와봐. 자신 있으면 와봐.
비밀 얘기해줄래요? 놈들은 내 차지야.
확인이요. 오케이. 괜히 한 대 후드려 맞는 센스. 아, 슥 들어가서 그냥. 오케이 오케이. 일로 와. 어딜 도망가 어딜 도망가.
망설이지.
도망가요. 야, 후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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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퇴. 확인이요. 저 티모가 맛집이구만. 그치? 티모가 맛집이요.
이젠 빌어도 소용없거든.
나 맞았네. 옆으로 꺾는다고 꺾었는데 맞았어요. 확인이요. 이거 이번 판 벨트예요. 존냐 필요 없습니다. 이런 애들 상대로. 존냐는 사치야 사치. 이럴 때 잠깐 쉬어.
비밀 얘기하실래요?
어, 아니야? 나한테 이거 버프 줬어요. 그러면 싸워야지.
놈들은 내 차지야.
룰루가 버프를 주었기 때문에. 야, 여기 여기 여기. 가는 중.
망설이지 말아요.
뒤졌지? 카타! 나이스 카타. 뭐야, 바루스. 여기 있네? 바루스 여기 있네? 와봐. 들어와봐. 오케이.
뒤졌지? 아! 야, 그걸 뺏어가.
망설이지 말아요.
아, 무슨 궁까지 쓰면서 그걸 뺏어가. 이거 애쉬 쓰레기네 이거. 네가 같은 팀이야 마. 아, 내가 다 잡은 건데.
진짜 재미 좀 볼까?
아, 정말 서러워가지고. 궁이 따잉. 윙. 아, 윙. 저 맛집이다. 맛집. 맛집 잡으러 가자. 맛집. 오케이. 아, 또 킬 뺏겼어. 아, 진짜. 아, 짜증나. 아, 짜증나. 뒤졌지? 오케이. 알아서 솔킬 잘 따는 사람 그 솔킬을 갖다가 뺏어 먹고 말이야.
이젠 빌어도 소용없거든.
그래갖고 되겠어? 너도 뒤졌네. 오케이, 수고링.
놈들은 내 차지야.
나 간다. 딱 2kill 챙겨주고 빠집니다. 애쉬한테 뺏겼던 2kill 채운 거죠. 이거 벨트야. 상대방이 너무 말랑말랑하거든요.
뭘 원하는지 알고 있어요.
갖고 놀기 딱 좋은 친구들은 벨트가 답이죠. 어디야? 여기 있네. 확인이요.
구미가 당기네요.
오케이. 카드쟁이요. 일로와. 뒤져야지. 어딜. 야, 피통이 나보다 많으면은 네가 나를 잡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어. 이 건방진 타짜 녀석아. 확 손모가지 잘라볼랑. 어디서 까불어 까불기를. 넌 안 돼, 카드쟁이. 그렇지, MVP지. 얘들 웃기네. 내가 게임을 이렇게 해줬는데 나한테 따봉을 단 한 명이 안 눌러? 아, 정말 얼탱이 없네요, 얘네들. 뭐냐 이것들. 글쎄요. 얘들 뭐야? 11kill 1death 8도움 이렇게 해줬는데 너 어디 가서 이런 아리 봤어? 이렇게 게임을 해줬는데 따봉을 단 한 명을 안 눌러. 얼탱이가 없네. 이거 봐, 딜량도 내가 더 높잖아, 애쉬보다. 내 킬을 뺏어갔다니까, 애쉬가. 정말 안타깝게 그지없습니다.